안녕하세요. 아빠제 흙먹었어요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국에서 마우스 종류별로 하나씩 한번 사와봤어요. 이 가성비가 괜찮다는 마우스를 종류별로 다 사봤는데 총 네 개를 샀는데 아직은 한 개가 도착을 안 하고 세 개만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사람이 짜증이 나더라고. 그래서 일단은 세 개 도착한 거를 먼저 여러분들께 언박싱 리뷰를 해드릴 생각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리뷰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 얼떨결에 리뷰 영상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laughs> 왜냐면 내가 뭐 이것저것 구매하는 게 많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는데, 어쨌든 일단은 리뷰를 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된다면은 뭐, 뭐 어떤 영상이든 찍어서 도움 될 수 있는 거는 뭐든지 한번 찍어 보려고요. 근데 특별히 리뷰를 찍는 컨텐츠는 아니라는 거, 그냥 제가 구매해서 사용하는 거는 그냥 리뷰를 찍을 수 있는데 뭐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거는 아니라는 거. <laughs> 아, 그리고 또 하나, 저번에 제가 중국제 임팩 렌치를 하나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 토크가 좀 약하다는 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동차에 찌든 때가 오래 붙어 있는 거는 잘 안 되고 찌든 때가 안 붙어 있는 거는 손쉽게 풀러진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알아보니까 그 정도 참고하시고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중국에서 구매한 마우스를 한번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거냐? 바로 이겁니다. 짠짜자잔! 전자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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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전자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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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자, 일단은 칼 어디 갔니? 이놈의 칼은 맨날 찾으면 없어. 아, 짜증나. 아, 짜증나. 그냥 일단 있는 거 가지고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를 종류별로 샀어요. 종류별로 다. 자, 일단은 이거는 무엇이냐? 팬마우스. 요거는 반지마우스. 요거는 손목 보호 마우스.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근데 문제는 배터리가 없네. 이런, 나 배터리 주는 줄 알았는데.
배터리가 없네요. 이런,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요거는 충전기가 있는 거 보니까 배터리가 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자, 뭐 열어보자고요. 첫 번째, 요거는 지금 배터리가 있나요? 가지고 있는 게 없으니까 조금 있다. 우후, 이거는 배터리가 없으니까 조금 있다가 놓고, 당장 있는 배터리를, 아, 요거는 이렇게 해서 끼고 있다가, 이거는 노트북으로 많이 사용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번에 노트북 하나 제가 또 구매를 했잖아. 요거는 뭐 몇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일단은 요거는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 이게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 가운데 휠, 내리면 켜지고 올리면 꺼지는 것 같고, 이거는 에이에이 건전지 하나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에이에이 건전지 하나. 자, 요거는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손이 굉장히 작거든요. 근데 편, 편하긴 할 것 같은데 손에는 꽉 이런 걸 안 써봐서 손에는 익숙지가 않네요. 요거는 제가 카빙 작업할 때 도안을 그려요. 근데 도안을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니까 포토샵하고, 포토샵하고 페인트샵을 이용을 해서 도, 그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사봤어요. 자, 일단은 요걸 가지고 배터리를 한번 넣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테스트할 준비가 됐습니다. 일단 요건 빼고, 이건 제가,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레노버 레노버 마우스입니다. 자, 요 테스트를 위해서 요 허브를 준비했습니다. 허브. 자, 허브를 꽂고, 요거는 팔이 안 아프다는, 팔이 안 아프다는 이렇게 살짝 세워서 쓰는 마우스입니다. 자, 요거는 레노버, 레노버마우스. 요거는 팔이 안 아프다는 큰 마우스. 근데 이름을 잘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 자, 이건 반지마우스. 아이고. 자, 이건 팬마우스. 자, 첫 번째 레노버 마우스입니다. 이 레노버 마우스는 생각보다 굉장히 무겁습니다. 보이실려나? 자, 이 배터리 포함해서 백육 그램, 백육 그램 보이시죠? 백육 그램. 자, 요거는 배터리 포함해서 백사 그램. 비슷비슷하네. 이건 몰랐는데. <laughs> 요거는 굉장히 가벼워요. 이십사 그램 <laughs> 배터리 포함해서. 요것도 이십팔 그램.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웹서핑을 하다 보면은 이 편한 기능이 있어요. 뭐 동작도 편하지만, 자, 요 빨간 스크롤 버튼을 오른쪽으로 살짝 클릭하면은 보이시죠?
다음 화면과 그 전 화면으로 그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건 편하더라고요. 물론 다른 것들도 있지만 근데 대부분이 여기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넘기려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지만 요거는 뭐 서핑하다가 서핑하다가 아 여긴 아니다 그러면 뒤로 빼버리면 되니까 이걸 안 움직이고 그게 편하더라고요. 요거는 제 기억으로는 엠에스아이 노트북을 사기 전에 레노버 노트북을 샀었어요. 근데 그거 사면서 제가 이만, 이만 육천 원? 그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다는 거. 아이고, 굉장히 부드럽다는 거. 이거 있으다 마나 아니야? 자꾸 쓰러져. 씨. 굉장히 부드럽다는 거. 그리고 좀 묵직하다는 거. 전 페이지와 다음 페이지를 요걸로 휠로 구동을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저, 정말 괜찮아요. 레노버 마우스의 단점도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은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속도 컨트롤을 할 수 있게 스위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요건 속도 컨트롤 스위치가 없어요. 그래서 매번 마우스 장치에 들어가서 속도 컨트롤을 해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 그게 조금 아쉽지만 쓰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 너무 편해요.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을 안 하니까 속도 컨트롤 할 일이 없겠죠. 또 한 가지 편한 거는 한 손에 쏙 들어온다는 거. 한 손에 쏙 들어온다는 게 그게 좀 편해요. 저같이 손이 좀 작은 편이거든요. 제가 손이 작은 사람한테는 정말 괜찮다는 거. 자, 내가 제가 제일 기대했던 게 이거였어요. 제가 이런 걸 써보질 않았어요, 솔직하게. 그러다 보니까 좀 불편하긴 한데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익숙해지면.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너무 커요. 너무 큰 게 문제야. 저는 확실히 써보니까 손목이 편하다는 느낌은 들어요. 확실히.
근데 제가 이 큰 걸 안 써봐갖고 손목이 아픈 대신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여기를 대놓고 요것도 어차피 이렇게 되긴 하는데 전체를 대잖아요. 이거는 전체를 대는데 이거는 여기를 대야 되니까, 이게 세워서 이렇게 대야 되니까 여기가 아파요. 꼭 눌려서. 그게 단점이고, 저같이 손이 큰 사람한테는 이게 안 맞아요. 자, 보세요. 하려면 이걸 이렇게 하든지 이걸, 이걸 가지고 두 번째 손가락 가지고 해야 되는데, 대부분이 이걸 이렇게 잡는 경우는 없단 말이죠. 대부분이 이게 느슨하게 잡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잡으려면 이렇게 잡아야 돼. 그리고 클릭이 좀 불편해요. 왜냐면 뒤까지 가서 뒤를 눌러야 되니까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왜냐면 저는 손이 짧아서, 따-, 여러분들은 뭐 손이 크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도 이걸 눌러야 되는데 그 전으로 들어갈 땐 이거랑 같이 눌릴 때가 가끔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게 불편해요. 나, 저 같은 손 작은 사람은 굉장히 불편합니다. 손목은 편하지만 너무 커서 좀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서양 사람들 손에 맞춰서 사이즈에 맞춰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같이 좀 손이 작은 사람들은 좀 불편합니다. 그런 게 단점이고요. 손은 편하다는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손이 편하다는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속도 컨트롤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 눌리, 누르는 것도 불편해, 나는. 이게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어요. 어떨, 어떨지. 어쨌든 손이 작은 사람한테는 좀 불편한 면점이 있다. 손목은 편하다 라는 게 제 결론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노트북 때문에 제가 샀어요. 노트북을 데스크탑 대신 쓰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노트북을 쓸 때 야외에서 아무데나 이렇게 대고 쓸 수 있, 이거 이렇게 대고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대고 쓸 수 있으니까 마우스에다가 그러니까 아무데나 대고 쓸 수 있으니까 그게 편하다는 거죠. 이렇게 쓰고 있다가 위로 올리면 마-, 그 타자치기도 편하고, 이렇게 타자치기도 편하고 쓰다가 이거를 살짝 내리면, 내려서 클릭하자 싶으면 꼭 눌러서 클릭을 하면 될 것 같고, 자, 근데 한 가지 흠이 있어요. 이거는 다음 버튼하고 그 전 페이지로 넘어가는 버튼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스크롤은 작동이 잘 되는데 꼭 누르면은 스크롤이 빨리 올라갔다가 빨리 올라갔다가 빨리 내려갔다가 하는 그런 동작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말 그대로 야외에서 간단하게 쓰기, 간단하게 쓰기 편한, 항상 뒤로 가려면 여길 가서 눌러야 된다는 거, 아니면, 아니면 자판을 두드려야 된다는 거, 그게 조금 불편한데 야외에서 쓰긴 이거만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정말 편해. 아무데나 갖다 대면 되니까. 이렇게 마우스 움직임에 큰 불편한 부분도 없고 잘 움직여요. 근데 조금 익숙해져야 되는 게, 요거를 클릭을 하려면 클릭을 하려면 이걸 살짝 힘을 안 주고 클릭을 하게 되면은 요 마우스가 이렇게 살짝 움직입니다. 이렇게 클릭할 때 이렇게 여길 클릭해야 되니까 이게 누를 때 살짝 살짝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요걸 살짝 살짝 이거는 뭐 살짝 힘을 주면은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요런 그래픽 작업을 야외에서 한다 그러면 이건 불편할 것 같고, 약간의 마우스 정확도는 조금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봤을 때 약간 불편할 것 같아요. 그런 건 있어, 없잖아. 약간 불편할 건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노트북으로 야외에서 쓰기에는 정말로 좋다는 거, 정말 편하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눌러서 롤을 이렇게 누르는 버튼은 없다는 거, 그냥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버튼만 있다는 거. 꾹 눌러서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이게 올라가잖아요. 그게 없다는 거. 그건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지만 노트북 쓸 때는 야외에서 꼭 눌러서 타자를 치다가 마우스가 필요할 때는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쓰시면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편할 줄은 상상을 못했는데 너무 편해요. 그리고 또 하나, 요거는 이런 것들은 에이에이 건전지를 넣어야 하지만 이렇게 에이에이 건전지를 넣어야 하지만 요거는 충전을 할 수 있다는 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요 안에 보이실래나? 요 안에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굉장히 편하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리에서 삼, 사천 원 정도 주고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삼, 사천 원, 육천 원? 이 가격까지 기억이 안 나네. 쓰기는 편합니다. 야외에서 간단하게 노트북에서, 집에서 쓰기에는 좀 불편한 점이 있고. 자, 마지막 요 팬마우스. 이 팬마우스는 제가 포토샵 작업이나 페인트샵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요 팬마우스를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근데 일단 편해요. 그래픽 작업할 땐 정말 편할 것 같아. 내가 봐도, 내가 써봐도, 제가 지금 한 요 네 가지를 두 주, 이 주 정도, 이 네 가지를 이 주 정도 지금 다 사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그래픽 작업할 때는 이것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단 하나, 요것도 이렇게 에이에이 건전지 하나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속도 조절을 하는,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이것도 세 개, 세 가지 속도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롤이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이것도 롤 클릭이 안 된다는 거. 롤 클릭이 됐으면 더욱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더 들어요, 저는. 이것처럼 롤 클릭이 되면은, 롤 클릭이 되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 롤 클릭이 안 돼서 좀 불편한 게 없잖아 있습니다. 롤 클릭이 요 두 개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특화된 마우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잘 샀다, 요거 같은 경우에도 정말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포토샵 작업이나 그래픽 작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 강추합니다. 적극 강추.
적극 강추하는 그런 팬마우스. 요거는 우리나라 돈으로 구천 원 주고 알리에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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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육천 원, 육천팔백 원, 육천구백 원 그 정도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요거보다 더 윗 사양이 있었는데 그거는 거의 비슷한데 뭐가 다를까? 버튼도 똑같고, 근데 여기에 태블릿 피씨 쓸 수 있는 고무가 하나 달렸더라고요. 근데 태블릿 피씨를 결, 이걸로 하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요걸로 구매를 했는데 그 버전은 이 롤 스위치가 작동을 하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것도 확인을 해보고 구매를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걸로 구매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제가 생각을 못하고 그냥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오, 육천, 그러니까 육천 원, 오천 원 그 정도 주문을 했던 거고, 요건 사천 원, 육천 원 그 사이, 요거는 이만 구천 원인가? 그렇고 요거는 만 원 정도, 만 얼마 정도, 만 원 조금 넘었을 거예요. 구매를 했는데 저는 이 마우스가 제일 불편합니다. 힘들고. 물론 잘 쓰시는 분들은 잘 쓰시겠지만 제가 손이 작아서 자, 손이 작은 사람한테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 제품이고요. 요거는 노트북을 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정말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단 롤 클릭이 되는, 롤 클릭이 되는 제품이 있다면 더더욱 추천이겠죠. 자, 그리고 요거는 이 고리는 사이즈별로 있으니까 뭐 선택해서 이렇게 빼서 꽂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요거는 그래픽 하시는 분들, 그림 그리시는 분들 컴퓨터로 아니면 웹툰 그리시는 분들한테는 뭐 적극 추천하는 마우스입니다. 또 하나, 그러니까 집에서 쓰기 가장 편한, 무난하고 편안한 거, 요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레노버 아니더라도 요런 스타일의 마우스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문제는 요거는 손목이 좀 아프다는 거, 오래 쓰면은. 사실 요거는 손목이 좀 안 아프다는 거. 그리고 저는 이게 <laughs> 오래 써서 그런지, 이런 스타일을 오래 써서 그런지 제일 무난하고 제일 편해 그냥 이게. <laughs> 자, 어떠셨어요? 마우스 고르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자, 지금까지 아빠제 흙먹었었고요. 좋아요, 알람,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꼭꼭 눌러주세요. 제발 누르란 말이야 좀. 감사합니다. 안녕.